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프리미어리그 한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십구 승 십이 무 오 패 뉴캐슬 유나이티드 대 팔 승 육 무 이십이 패 레스터시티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뉴캐슬의 승리를 점치는 경기다. 최근 전방 압박 강도가 느슨해지면서 무실점 경기를 잘 치르지 못하는 등 선수단이 지친 모습을 보여주고는 있지만 승리를 거두면 자력으로 챔스 진출을 확정지을 수 있는 상황이고, 레스터가 기본적인 중원 전력이 훌륭한 팀을 상대로는 상당히 고전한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화력으로 뉴캐슬이 상대를 제압할 가능성이 높다고 본다. 오버와 함께 노려도 좋은 매치가 될 것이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뉴캐슬 유나이티드, 승, 핸디캡, 뉴캐슬 유나이티드, 승, 언더오버, 오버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모든 스포츠 분석이 가능한 쌉가능입니다. 세리에 A 경기 일정 및 경기 분석 프리뷰, 추천 배팅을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구 승 십이 무 십사 패 엠폴리 대 이십일 승 육 무 팔 패 유벤투스입니다. 양팀 전력 분석 프리뷰 및 코멘트 정리입니다. 언더를 일 순위로 추천하는 매치다. 엠폴리가 승점 한 점을 얻어내면 잔류를 확정짓는 상황이기 때문에 굳이 유벤투스를 상대로 맞불 양상을 보여주지는 않을 것이다. 문제는 주중 경기를 치렀고 공격 작업에서 중원이든 측면이든 문제가 많은 유벤투스라서 뾰족한 공격 방법이 없다고 보는 것이 옳을 것으로 보이는 상태. 엠폴리가 철저하게 비기기 작전으로 갈 것이고 유벤투스가 이에 말려버릴 가능성이 높다. 양팀 승부 예측 및 추천 배팅입니다. 일반 승패, 무승부, 핸디캡, 엠폴리, 승, 언더오버, 언더를 추천드리겠습니다.